안녕하세요. 지디넷 코리아 이정혁 기자입니다. 여러분은 자동차를 처음 샀을 때 그 느낌 아직도 기억하시죠? 저도 아직 기억하고 있는데요. 자동차를 처음 사게 되면은 그 차뿐 아니라 그 차 밖의 익스테리어나 아니면 차 안에 인테리어에도 많은 관심을 좀 기울이기도 합니다. 또 요즘에는 자동차 구입 시 가장 최우선적으로 고려하는 게 바로 차량용 내비게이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떤 내비게이션을 골라야 할지 참 만만치가 않습니다. 예, 제품 스펙이 좋아 보이면 디자인이 좀 마음에 들지 않고, 또 디자인은 마음에 드는데 제품 구성이 별로고 참 선택하기 어렵죠. 디자인과 기능을 한 번에 잡은 내비게이션이 나왔는데요. 바로 파인드라이브 스타일입니다. 파인드라이브 스타일 내비게이션은 기본적인 내비게이션 기능은 물론 아주 디자인이 세련되어 있는데요. 자동차 인테리어까지 신경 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죠. 보통 내비게이션을 차량 밖에서 보게 되는데요. 그럴 경우 뒷면이 바로 드러나게 되죠. 파인드라이브 스타일은 뒷면 디자인을 검정과 흰색의 배색과 부드러운 곡선 처리로 아주 깔끔하고 세련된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죠. 뿐만 아니라 대부분 검은 색상의 거치대를 이용하는 데 반해 파인드라이브 스타일의 거치대는 흰색을 이용해 좀 더 눈에 띄는 디자인이 아주 매력적입니다. 전면 부분은 각이 살아있는 심플한 직사각형으로 디자인됐으며 좌우의 끝부분에는 투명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에 엘이디가 장착돼 위험지역의 경우 음성은 물론 엘이디 점멸을 통해서 쉽게 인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디자인이 매력적인 파인드라이브 스타일은 한국디자인진흥원이 주관하는 이천구 우수 디자인에도 선정된 제품이죠. 파인드라이브 스타일은 파인 디지털만의 특허 기술인 파인 지피엑스와 최신 서프 식스 칩을 사용해 십오 초 이내로 지피에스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빠른 지피에스 수신은 물론 팔백 바이 사백팔십 해상도에 최적화된 쓰리디 맵 아틀란 위즈를 탑재했죠. 또한 평생 무료 티팩으로 좀 더 빠른 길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아틀란 위즈맵은 십 미터 축척의 상세 지도는 물론 고층 건물의 내부까지 확인이 가능한 엑스레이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외에도 에코 드라이빙 기능을 통해 친환경적인 운전을 가능하게 하고요. 또 기름값 절약을 위해 내비게이션에서 바로 주유소 기름값을 알 수 있는 기름값 정보 서비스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기능은 물론 디자인까지 한 번에 잡은 파인드라이브 스타일. 네, 파인드라이브 스타일로 자신의 차량 인테리어를 마무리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네, 이상으로 지디넷 코리아 이장혁 기자입니다.